저는 지난 대만 선교에서 받은 은혜가 컸습니다. 청년회 때에 일본 선교를 통해 받을 은혜를 기대하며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단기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저의 비전이 되고 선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인생에서도 선교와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 일본 단기 선교팀은 일본 거리에 나가서 버스킹하는 사역과 후쿠오카와 오사카의 한인 교회와 연합하여 전도하는 일본인을 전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희는 간증문을 작성했습니다. 모든 청년들이 내가 만난 하나님을 간증문으로 썼고 또 그것을 일본어로 번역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하는 그 모든 간증을 통해서 일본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과 일본에서의 모든 여정을 카메라에 담아오려고 합니다. 저희가 선교를 통해 얻은 모든 감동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전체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본 역사 강의도 듣고 일본어로 실질적으로 전도를 진행할 수 있는 훈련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만큼 그 땅에서도 많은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매일 말씀 묵상으로 팀원 모두가 말씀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 훈련을 하면서 은혜로 저 채워짐을 받고 있고요. 일본 단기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 단기 선교팀을 준비하며 저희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일본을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선교팀이 더욱더 기도와 또 말씀으로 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중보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년들이 지금 분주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지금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위로와 도전이 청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도봉성결교회는 차영지 비전을 품은 교회입니다. 너무나 잘 자라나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의 또 기도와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내년 일월에는 우리 성천 목장이 일본 단기 선교로, 이월에는 우리 파워 목장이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는데요. 우리 차영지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또 차영지 비전이 온 열방에 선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그리고 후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